3, 4월에 잘못하면은 너무 자빠질 일이 있다.
아이고, 막아주세요.
그러고 내가 일주일에 3번 4번 하라 하는 거는 할매들이 우대에서 하는 소리가 자주 가서 안 아플 적에 나 자꾸 가서 안마를 하든 물에 들어가든 자꾸 하란다.
막아주세요.
그래서 야가 원래는 건강 때문에 신문이 닦일 일이 생기니까 닦아서 하고 좋은 일이 좋고. 그러고
막아.
손부야, 손녀야, 이리 온나?
예.
이리 들어온나? 이리 들어온나? 너도 건강에도 조심하고 하는 일에도 조심하고 원래는 잘 넘어가는 일도 생기지만 닦은 공덕에 요번에 여항에 가거든 떡 해라.
예.
떡을 해서 하고 보면 네 건강이 좀 안 좋다. 너 새끼들은 적은 놈은 네가 닦은 일에도 고비고비를 넘지만은 삼재 반란에 또 옷도 좀 갖고 온나. 그러면 풀어줄 테니 걱정하지 마라.
아까 누가 많이 아프다 했어요?
6년 동안 운 돌았다.
아까 누가 많이 아프다 했어요?
6년 동안 운 돌았다.
건강이나 주시.
건강 줄게. 깃발 뽑아봐라. 제자야.
예.
잘 넘어가서 원래 금년에는 야 몸은 엄청나게 아프다. 조심해라.
예.
이 돈 벌을 때 문이 닫힐 수가 있다.
예. 물어보고 물어봐요, 형수들.
아니, 원래 금년에 괜찮다.
예.
한번 뽑아봐라. 내가 재줄게.
하나만 뽑을까요?
세 개 뽑아라. 한 개씩, 한 개씩 뽑아라. 그래. 좋다. 손녀야, 니도 이리 와봐라.
예.
떡 해라. 너는 떡 해라.
예, 예, 하고 있습니다.
어? 니는 떡 해라.
예. 예.
그러고 그 박씨 가정에 할아버지하고 같이 넌 네 할아버지다.
예. 예. 예.
장군으로 온다.
예.
건강 조심해라. 딴 건 없다.
예.
금전에는 뭐 말릴도 없고 그냥 먹는 대로 그냥 먹고 살면 되겠고 건강이 안 좋다.
예.
그러고 지장보살 하면서 한 번씩 내가 아프거든. 이거 더럽네. 알았지? 그래. 뽑아봐라. 한 개씩 뽑아봐라. 똑같이 다 빼놓고 그래. <laughs> 미안하다.
참 희한하네.
똑같아요.
똑같아요. 똑같이 빼주네. 손부야, 이리 온나.
예.
일로 온나. 너는 다른 금전에는 다 좋다.
금전 좋아요.
금전은 다 좋다. 하는 일에도 금전에도 좋고 좀 닦아라. 너 조상이 앞을 가르고 조상들이 앞장을 서고 앉아가지고 지장보살님 앞에 앉아서 지장보살하고 네 건강이 조금 안 좋은 일이 좀 많이 생긴다. 건강이 안 좋다. 허리를 쳐미서 배로 쳐미서 네가 철 일이 생기는데 지장보살님 캐라.
아유,
지장보살.
건강을 주셔야지.
건강이 좀 안 좋다.
예, 건강 주세요.
건강 좀 주세요.
뽑아봐라.
하나 뽑아봐요.
아,
다 한 개씩 뽑아봐라.
건강 주세요.
다 비슷해.
건강하면
하나 좀 주세요.
하나 더 세상.
건강을 다 조심하라 간다. 원래는 집에 다 건강 때문에 문제가 되네.
건강이 건강 주세요.
제자야,
예, 제자도 한번 뽑을까요?
됐다. 니는 안 뽑아도 된다. 제자야, 임시제자 거도 기고 니 것도 기다.
예, 예.
자, 다시 뽑을래?
아이, 됐습니다.
됐나?
예.
니 뽑아볼래?
아이, 됐습니다.
야가 벌면 니가 먹고, 니가 벌면 야가 먹고, 니가 먹고 나면 내 먹고 그렇다. 다 그래서 보니까 가정 문제는 해결을 지우고, 그러고 우리 손녀, 서울에 있는 손녀는 건강 좋다. 하는 일에도 좋고 자는 일에도 좋고 너무 좋다.
예, 예.
괜찮다. 영국에 와서 여왕을 잘 먹이고 나면 좋은 일이 있다. 걱정하지 마.